아, 성령의 뭐 아홉 가지 열매를 구하고 또 하나님의 은사를 구하는 걸 보면 거의 내 필요와 나의 요구 때문에 하나님한테 구하는 경우가 사실 많거든요.
응, 응. 그렇지.
근데 이제 말씀을 들어보니까 어, 그 성령 충만을 하거나 방언 기도를 받으면 뭐 기도하는 시간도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이러다 보니까 하나님하고 이제 교통도 잘 되고 말이죠. 뭐 응답 받는 것 같고 이래서 아, 하나님 계시다.
어,
막 이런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사모하고 어떻게 하면 성령, 성령으로 많이 무장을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죠.
어,
근데 오늘 목사 말씀 들어보니까 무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 되는 것.
어.
그러니까 그 사람 되도록 하는 것이 생명의 영이 하시는 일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은사는 은사로서의 예를 들어서 뭐, 어, 아홉 가지 열매 이런 거라면 그건 은사가 아니고 생명의 영이에요.
네. 아,
그 사람이 어떻게 돼서 나타난 현상이지.
예.
그 일시적으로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고 해서 그게 그 무슨 가치가 있겠냐는 거야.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인격적인 열매지, 인격적인 열매.
네. 인격적, 아, 예.
어, 인격의 변화가 와서 그런 열매가 오는 걸 말하는 거지.
예. 네네.
뭐 은사를 받아가지고 그냥 어떤 사람 이런 사람에서 아, 나는 사랑의 은사를 받았는데 뭐 이런 이런 사람도 있고, 이, 그게 사랑의 은사가 아니에요. 은사 생명의 문제지 은사가 아니란 말이에요.
예. 음.
그래서 혼란이 참 많이 되고 있어요. 너무 너무 혼란스러운 게 많아.
예, 예.
그 인격의 변화를 모르고 그 어떤 어떻게 기술적으로 내가 그 하나님의 성도다운 어떤 생활을 할까 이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네.
<laughs> 내가 기술을 배우려고 생각해, 기술을. 그, 그게 기술로 될 일이 아니잖아. 생명이 기술로 될 일이 아니잖아.
네.
<clears throat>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다시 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네.
아무리 내가 한다도 은사를 통해 가지고 뭐 내가 사랑을 한다. 은사를 통해서 뭐 하나님 되신다. 이거 일시적인 문제지. 응? 안 그래요? 필요할 때 <clears throat> 하나님이 혹시 쓰실 수 있다 하더라도
네, 네.
음, 음.
그 일시적인 문제지. 응. <clears throat>
그게 오늘 목사, 음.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목사님은 기본적으로 성령의 역할에 대해서는 부정하는 편이 아니네.
응. 응. 아니죠.
예, 예, 예,
아니지만은 그거하고 다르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사람을 예수 안에서 다시 나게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음,
그래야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니까.
음,
은사 갖고 하나님 나라 안 돼.
음,
예.
아무리 뭐 은사가 많아도 그걸로 하나님 나라는 안 된단 말이에요.
아.
음.
근데 그것을 생명의 영으로 표현할 수는 혹시 하나님, 음,
음. 생명, 생명의 영하고 다르지. 그건 그 사람의 영을 생명의 영이라 한단 말이에요.
음,
바울의 영, 이럴 때는 은사를 말한 게 아니고 바울 자신을 말할 때 바울의 영 이런다고요.
예.
예, 나도 내 영 이렇게 말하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거든지 다 어떤 궁극적인 자리를 말할 때 영이라고 표현한다는 거예요. 바울의 영, 베드로의 영, 세례 요한의 영, 뭐 다 할 수 있잖아.
예,
그럴 때는 그것이 은사를 말한 게 아니에요.
예, 예.
예, 그, 그 사람 자신이야.
그래서, 예, 예. 그러니까 은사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 살리는 영, 생명의 영이 우리를 변화시킨다.
음, 음, 그렇지. 음, 음, 음.
이 원칙은 동일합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그것을 굳이 성령이라고 표현해도 좋고 안 해도 좋고.
그래. 음, 그렇죠. 아, 아니요, 좋은 거예요.
예, 그런 거예요.
음,
예,
오늘 목사님 말씀 들으니까 그, 그동안에 이제 그 성령에 대해서 참 오해됐던 부분, 부분이 있는 게, 어, 성령을 받으면, 어, 이렇게, 이, 이런 은혜를 받고 이런 일이 생기고 마치 뭔가 이렇게 와서 어, 하나씩 하나씩 뭘, 내 주머니에 뭘 채워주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예, 그건 마치 우리가 저, 아, 요즘 그 휴대폰 시대에 어, 전화기 따로 들고 다니고 녹음기 따로 다, 들고 다니고 이런 개념인 것 같고, 오늘 목사님 말씀은 생명의 영이 우리에게 오시면 인격이 변화되어서 그 인격이 되면, 그 예수님과 연합한 그 인격이 되면 아홉 가지 열매도 저절로 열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이 그 인격을 통해서 발생이 된다.
음, 음, 어, 음, 음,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까?
어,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교회들 안에서 하는 일들을 보면
예,
네.
예.
그 모두 하나님을 위해서 하려고 할 거 아니겠어요?
네네.
누구든지 다. 근데 그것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아서, 은혜를 받아가지고 내 인생의 어떤 변화를 통해서 일어난 일이 돼야지. 그래야 요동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그렇지. 일시적으로 어떤 은사를 통해서 한다면 그 은사 끝나고 나면 없을 거 아니에요. 이런 예가 있어요. 젊었을 때 아주 굉장한 은사를 가지고 있던 분이 있어. 앉은뱅이도 일으키고 막 이러던 분이. 나이가 늙었는데 어디 가다 보니까 앉은뱅이가 자기를 쳐다보고 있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불쌍한 생각이 들어서 살려주고 싶어가지고 옛날처럼 옛날처럼 될 줄 알고 앉은뱅이 일어나라고 했다.
네.
근데 쳐다보지 못 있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이게 은사란 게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은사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거기 매달릴 일이 아니라는 거지.
네.
하나님이 주시면 쓰는 거고 안 주시면 안 쓰는 거지. 그걸 써야 꼭 되고 안 써, 안 쓰면 안 되는 것은 아니지. 응.
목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성령만큼 오해가 많이 된 기독교 안에, 예, 오해가 많이 된 그런 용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 많지요. 제일 많지 아주. 음, 그렇죠.
그 일일이 그 이천 년 역사 동안 또는 문화권을 이렇게 바꿔가면서 기독교에 특히 성경에 있는 여러 중요 개념들이 다 곡해되고 왜곡되고 또 인간의 혼에 의해서 자기 생각에 의해서 다 변질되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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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
이게 어떻게 보면 넓은 의미에서는 사탄의 계략인 것 같습니다.
이제 사이에 들어오지, 그 사이에 뭐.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우리가 하나님을 정의할 수 없어요.
예,
어떻다고 정의할 수 없어요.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이렇게 역사했다.
네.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한다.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봐서 할 일을 하는 거지. 절대 주권이란 건 그런 거잖아요. 우리가 아, 지금은 하나님 일해야 된다. 이런 한다 해서 일할 수 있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것을 어떤 방법으로든지 정리하려고 하는 게 교리잖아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정, 정리를 해보려는 게 좋아요. 정리하면 내 이성 속에 이것이 보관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해요. 근데 이건 안 돼.
네.
예, 우리가 하나님을 이성 속에다가 보관할 수는 없어. <laughs> 예.
예. 오늘 목사님 말씀 들으니까 우리가 그동안에 성령에 대해서 좀 오해했던 부분도 있고, 궁극적으로 어, 생명의 영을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는 그 인격이 되는 것, 그것이 참 생명의 영을 받은 사람들이 가는 길이다.
음, 음.
이렇게, 예, 네, 네,
중심은 그러니까 그리스도예요. 그 하나님도 있고 성령도 있고 한데 그 중심은 육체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라고요.
예, 음,
그러면 간단해요. 음. 불교에 가면 대웅전이 있는데 법신, 화신, 보신 이렇게 세 위가 앉아 있는 거예요. 예, 법신은 우리로 말한다면 하나님 같은 위치예요.
예,
그 다음에 보신, 성령 같은 위치예요.
예,
그리고 가운데가 이제 석가모니 불인데 이건 화신불이에요. 화신불.
음,
예,
그 대웅전에만 이 세 불상이 같이 있는 거예요.
음,
이 세 불상이 같이 있는 곳을 대웅전, 대웅전이라고 그래요. 여기서 중심은 석가모니 불이에요. 화신불.
아,
네,
기독교도 그렇게 돼야 돼요. 확실하게. 예?
음,
그 그리스도가 중심이에요. 모든 게 다. 어? 다른 건 안 보이는 거잖아요.
음,
법신이나 보신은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예. 근데 그걸 내가 규정해서 정, 정의할 수가 없잖아요.
예수께서 오시지 않았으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예, 무슨 일이 일어났든지 간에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근데 그분을 통해서 나, 내가 인생으로 바꿔지고 찾아지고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과 연합하는 인생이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중심이지 뭐 성령이 중심이 아니에요.
음,
예, 그건 다 역사하는 거지 중심이 아니라.
음.
아, 오늘 목사님 아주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박 교수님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